안녕하세요. 저는 외대부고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최영균이라고 합니다. 저는 평소 도심 속 습지 환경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습지 안의 생물종 다양성을 관찰하면서 그 안에 무궁무진한 생태적 가치가 숨쉬고 있음을 알게 되었죠. 하지만 우리 주변의 습지는 나날이 줄어들고 있으며 이제 주변에서 습지를 찾아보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저는 자연 습지가 파괴되는 현상에 경각심을 갖고 습지 보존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서울 도심 곳곳에 자리 잡은 자연 습지를 돌아보며 습지의 중요성과 습지 보존의 필요성을 짚어보려 합니다. 첫 시작은 양재천입니다. 양재천은 제가 사는 집 근처에 자리 잡고 있어서 제겐 가장 친숙한 습지이자 제가 습지에 관심을 갖게 해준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 과천시와 서울 한강을 잇는 지천으로서 번화한 도심 속 생태적 쉼터로 시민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잘 정비된 산책로와 자전거길, 그리고 곳곳에 자리 잡은 공연장과 쉼터도 일품이지만 무엇보다 맑은 물이 흐르는 물가 주변으로 조성된 습지 생태계는 도심 속 오아시스를 방불케 합니다. 양재천 주변에서는 다양한 식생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습지에서 자라는 습지 식물부터 다양한 야생화, 그리고 버드나무, 이러한 환경의 틈 바구니 속에서 수많은 생물들이 살아가고 있는데요. 수많은 새들이 목을 축이고 먹이를 구하는 삶의 터전이자 다양한 물고기들과 양서 생물들이 관찰되기도 하는 그야말로 도심 속 살아있는 생태체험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재천은 비교적 잘 관리되고 있는 습지입니다. 하지만 서울 속 다른 습지는 어떤 모습일까요? 서울에는 양재천과 같이 관리가 되고 있는 습지와 그렇지 않은 습지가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양재천과 같은 경우는 드물고 대부분은 방치되어 있거나 개발로 인해 사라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양재천과 합류하여 한강으로 흐르는 탄천의 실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